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간은 6시 44분. 자, 씻고 나서 이제 아침을 먹어보려 합니다. 수업 전에만 간단하게 먹는 거라서 아침은 시리얼, 밀크. 요즘 이렇게 아침 일찍 일한 지는 지금 한 2달 정도 딱 됐고요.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새로운 직장을 구했습니다. 조금 이따 출근해서 보여드릴 거고, 항상 거의 6시 40분? 비 오는 날은 이제 자전거를 못 타고 가서 6시 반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미모. 그래서 요새 안 피곤하려고 한 10시 반? 무조건 11시 전엔 잠듭니다. 그때 되면 알아서 눈이 감겨요. 이제 아침을 챙기고, 방금 아침 1이고요. 아침 2를 챙기고 예, 양치를 하고 나갈 준비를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일하는 새로운 직장입니다. 라라라라라. 안녕하십니까. 수업 하나를 끝내고 이제 밥을 먹습니다. 밥은 베이글, 땅콩버터, 닭가슴살 2팩, 사과, 견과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맛있는 거 먹는데.
황금사과. 엄마가 줬습니다.
재배하신 거라 이거.
네.
제 100만 원 받아.
<laughs> 100만원 좀.
200만?
아, 예.
이제 오늘 대회 측정을 해야 돼서 수업 끝나고 바로 몸을 풀었습니다. 1번 선수
랄로.
2번 선수, 3번 선수는 저 잔소리 대마왕 있습니다. 측정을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고생했어요.
바이바이.
이제 바로 사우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두고 와가지고 사우나 바로 왔습니다. 일단 씻고 올게요. 저희는 사우나 끝나고 나왔습니다. 네, 저희 바로 배가 너무 고파서 부산 최고의 국밥, 수변 최고 돼지국밥으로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지트 흔한 목욕탕 view 안에 들어가면 저 광안대교를 볼 수 있습니다. 어씨, 요렇게 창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다 먹었습니다.
완?
란뚜 아니, 멸치여가지고 아직 얼마 안 먹었어요. <laughs> 세 공기째 먹고 우리 중에 제일 많이 먹어.
카메라 들려 이거 많이 먹고
씻고 있어요. 네. 이거 완전히 카메라 중독. <laughs> 박스로 도착을 했고요. 이제 청소를
Let's go cleaning time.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신데렐라는 어렸어. 저 핸드폰 중독자 보이시나요? 청소하는데 핸드폰까지 하고 있어요.
PT 좋겠다.
박스에서 청소를 다 하고 이제 존2를 해야 돼서 그 앞에 뛰기 전 달리기 코스가 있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측정을 하긴 했지만 솔직히 팀전이어서 그렇게 몸에 큰 부담이 없어서 제가 할 운동은 또 해야 되니까 사우나하고 청소하고 바로 지금 존2 하러. 내일 어차피 하체 안 쓰고 거의 다 상체여가지고 저기 옆에 러닝코스 일자로 광안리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50분 뛸 건데 25분 뛰어가면은 한 광안리 입구 수변공원 지나서 광안리 입구 쪽에서 다시 턴해서 돌아올 것 같습니다. 해도 많이 졌고 뛰기 딱 좋습니다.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GPS가 되고 뛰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페이스랑 심박이랑 다 맞게 되더라고요. 가민은 바로 시작하면은 페이스가 완전 뭐 갑자기 3분대 갔다 2분대 갔다 원래 출발. 이렇게 쭉 따라가면 광안리가 있습니다. 지금 오후여서 달리기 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고요. 산책 나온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해무가 엄청 많이 껴있습니다. 와우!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광안리는 완전 지금 구름에 덮에 쌓여 있습니다. 근데 엄청 시원하네요. 지금 4km 5분 40초 페이스, 심박 138에서 140 왔다 갔다 합니다. 저희가 지금 부산에서 제일 핫플입니다. 진짜 언제 쉬는지 모르겠는데 와, 월화수목금토일 다 사람 줄 서 있네. 비 오면 비 맞으면서 먹고 진짜 Respect. 지금 5km 정도 뛰었고요. 6분에 심박 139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Runner's high가 온 것 같습니다. 완전히 runner's high. 무조건. 땀이 비 오듯이 옵니다. 진짜 개덥다 씨발. 자, 홈트 달리기를 끝냈고요. 오늘 날이 더워갖고 심박이 너무 들쑥날쑥이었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스트레칭 좀 하고 씻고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야.
무릎 밟아도 돼요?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간 지 정확히 13시간 만에 집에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택배가 있네요. 바로 에어컨, 바로 에어컨, 바로 그냥 무자비하게 에어컨을 틀어버립니다. 왜냐? 열대야가 미쳤다 진짜. 일단 빨래 좀 돌리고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복숭아 2개. 오늘 전투한다고 시간을 좀 많이 뺏겨가지고 좀 있으면 자야 돼요. 한 10시 반 안에 다시 잠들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으면 부대껴서 잠이 안 올 수 있으니까 복숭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만 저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이상 박문석이었습니다.